지축역 개선 촉구 기자회견을 지축지구 총연합회와 경기도의원 민경선이 오늘 지축역 현장에 나와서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축역은 간이역입니다. 실제로 1990년에 만들어졌는데 지축지구가 올해 12월 준공 예정입니다. 권익위가 지난해에 권고 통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책 없이 무시하고 있고, 그 결의문을 봤을 때 또 국토교통부가 이 환경 개선, 지축역의 환경 개선의 모든 부담은 LH에 있다라고 유권 해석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묵묵부답으로 LH가 지축지구 주민들을, 고양 시민들을 무시하고 있는 행태에 분개하지 않을 수 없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가 예정된 게 다음 주 9일 날 LH와 주민협의체와 고양시랑 제가 만나기로 돼 있습니다. 그때까지 대책을 가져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자청을 해서 오늘 시민 여러분께 또 언론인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자리를 마련한 것입니다. 우리 총연합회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LH의 모습은 땅 투기 의혹 등 국민의 지탄에도 불구하고 공공기관이 아닌 영리 집단으로 변질되는 것 같아 깊은 유감을 표명하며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첫째, LH는 지축역사 개선 사업에 대한 국민권익위원회 처리 결과를 즉시 이행해야 하며, 특히 신속한 타당성 용역 발주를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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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지축역사 개선에 대해 출구 증설 및 전면적인 리모델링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LH와 주민협의체를 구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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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1년 8월 5일 경기도의원 민경선, 그다음에 지축지구 총연합회 일동.